선명한 거.
Sawadee TV의 정승회 선교사입니다. 오랜만에 여러분을 찾아뵙습니다. 오늘은 <clears throat> 작년과 금년 초에 제가 핸드폰 문제로 고생을 좀 했는데 그 고생한 얘기를 여러분들에게 해드리면서 이 정보를 제공해 드리려고 합니다. <clears throat> 제가 이제 이 인터넷 이 Sawadee TV 이것을 하게 되니까 동료 선교사가 나보고 하는 얘기가 핸드폰이 조금 좋은 걸로 해가지고 이걸로 찍고 이걸로 이 편집도 하고 이래서 하는 게 좋겠다. 그래가지고 작년인가요? 2년 전 같이 보입니다. 1년 반이나 치앙마이에서 삼성 노트 10 플러스를 한 100만 원 가까이 주고 100만 원 이상 주고 구입을 했어요. <clears throat> 근데 작년에 이걸 가지고 사와디 TV에 사와디 교회 인터넷 처치 인터넷 교회 녹화를 하는데 거치대가 시원찮은 걸 사가지고 이렇게 거치를 하고 녹화를 하다가 세 번 정도 거기서 떨어졌어요. 그래도 실내에서 뭐 떨어졌으니까 큰 이상이 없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런데 작년 말 12월에 방콕으로 내려가서, 현재는 제가 치앙라이에 있으니까 방콕으로 내려가서 성경 공부 가르치는 걸 녹화를 한 다음에 그걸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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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보니까 갑자기 핸드폰이 죽어버렸어요. 면상 이 쩌지요. 한국말로 잘 모르니까 이 쩌, 이거 못 쪄. 이것이 컴컴해져 버렸어요. 살아있는데 이게 컴컴해졌어요. 왜냐하면 자주 떨어지니까 아마 그것이 쌓여가지고 마지막에는 이 화면이 죽어버린 것 같아요. 화면이 죽으면 아무것도 못한답니다. 그래가지고 우리 교역자 보고 그런 얘기를 했더니, 아, 자기가 아는 데가 있는데 이걸 고칠 수 있겠다고. 그거 줬어요. 그랬더니 시간이 가더니 이걸 고치질 못해요. 네, 무슨 4,500 찾더니 무슨 얼마더니 만 얼마 한다더니 뭐 이렇게 해가지고 자꾸 올라가고 그래요. 그래서 안 되겠다. 가져오라고. 네, 이런 걸 다시 사야 되겠다. <laughs> 그래가지고 삼성 샵에 가가지고 이걸 살 수 있냐 그랬더니 물건이 없대요. 노트 10 플러스 물건이 없대요. 그러면 노트 20가 있냐 그랬더니 있다 그래. 그래서 자신이 없어서 이걸 고치는 것을 이렇게 하다가 고칠 수가 없는 상태가 돼가지고 사실은 그러면 사자 그리고 갔는데 물건이 없어요. 한국으로 연락했더니 그 물건이 한국에도 없대요. 아, 이거 큰일 나네. 그러면은 이걸 사야 되죠. 이걸 갖다가 고쳐야 되죠. 근데 언제 걸리는지 모른다고 그래가지고 그러면 가져와라. 그래가지고 우리 가까운 센트럴 백화점 라민트라 지점에 가서 거기에 삼성 서비스 센터에 가서 그 얘기를 했더니 자기들은 없고 이 앞에 가면 고쳐줄 수 있다고 그래요. 그 물어봤더니 고쳐준대요. 자기 본부가 센트럴 백화점 라프라우에 있는데 이거 고쳐준대요. 8,500 고쳐준다 그래요. 8,500. 그러더니 나중에 또 전화하더니 9,000 해야 된대요. 조금 전화하더니 9,500 내야 된대요. 아니 이게 8,500 하다가 9,000, 9,500, 9,000, 9,500 막 이렇게 가니까 사실은 내 성질로는 그걸 안 치워. 성질나서 안 해. 근데 방법이 없으니까 그럼 하자. 얼마가 들든 하자. 이거 해야 이 전화가 있잖아요. 전화는 없으니까. 그래서 고쳤어요. 기분 좋게 고쳐왔어요. 그랬는데 1월 달에, 지금이 1월 달에 며칠 전에 이걸 갖다 내가 여기에다 집어넣다가 이렇게 구부리니까 이 바깥에서 세멘트 바닥에 탁 떨어졌어요. 자, 현재 이거 보이잖아요. 여기가 단 거예요. 나중에 보면 여기도 여기도 이렇게 상했더라고. 근데 이 화면은 그래도 그냥 있어요. 근데 쌈팍, 이 저기 그 이 터치가 안 되는 거예요. 터치가 되다 안 되다, 되는 데가 있고 안 되는 데가 있고. 아니 그래요. 이게 언제 죽을는지도 모르죠. 그래가지고 이걸 어떻게 해야 되는가. 그래서 방콕으로 다시 전화해봤어요. 그랬더니 10 플러스는 이 화면이 이중으로 돼야 돼요. 안에 거 바깥 거. 바깥 것만 상하면 한 2,000밧 정도, 안까지 하면 한 우리가 9,500에 했잖아요. 그렇게 말해요. 그러면서 여기에 쭈쭈 담담, 예? 검정 것이 이렇게 이렇게 나타나냐, 화면에. 그거 안 나타난다. 그러면 속은 괜찮고 바깥만 가르면 될 가능성도 있다. 이렇게 말해요. 그래, 알아봐 달라고. 지금까지 연락은 없어요. 그래서 기다릴 수 없어가지고 이 저기 센트럴 이 그 빅시, 치앙라이 빅시에 갔어요. 빅시에 가서 그 삼성 전화기를 파는 데가 있어서 거기를 가봤어요. 가서 야, 10 플러스나 20가 삼성 노트가 있냐고 그랬더니, 예? 이 20, 노트 20가 있대, 울트라가. 근데 그게 4,000 얼마인데 지금 10,000밧을 감해서 3,200, 한 3,300 정도에 33,000에 판다 그래. 아, 잘 됐다. 우선 사자. 그 샀어요. 사고 여기에 있는 것을 옮겼지. <clears throat> 옮겨. 근데 여기에 면상이 이 화면이 죽어 있으면은 이 타치를 못하고 뭐가 뭔지를 모르니까 이 여기에 있는 커문, 여기에 있는 정보를 갖다가 이 새로운 전화기로 옮길 수도 없대요. 그래서 이건 사실은 방콕에서 거액을 주고 고친 거예요. 근데 지금은 살아있긴 하거든요, 면상이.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쪽으로 다 옮겨줬어요. 옮겨줬어요. 밑에 내려와서 1층에 내려와서 야, 이 화면을 바꿀 수 있는 데가 있냐 그랬더니 아, 저 바깥에 있다. 아, 그래요. 그 자기가 데리고 가요. 바깥에. 센트럴 바깥에서 지금 그 가게 조그만하게 차려놓고 하는데, 근데 거기에 무슨 기계까지 있더라고요. 근데 이게 한 3시간쯤 걸리면 이걸 바꿔준대. 근데 자기가 만든대요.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삼성에 나온 정품을 갖다 끼는 게 아니고 자기들이 무슨 그 특수 유리가 있는 모양이죠. 그 유리로 여기에 딱 맞춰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갈아준다 그 말이에요. 근데 4,500이래요. 그러면서 삼성 서비스센터 우리 집 가까이 있더라고요. 삼성 서비스센터 가면 그게 8,500이라 그렇게 말을 해요. 내가 방콕에서는 9,500 주는데 이거 8,500? 아, 이런. 그러니까 이 방콕에서 내가 너무나 이 사람들 믿어가지고 1,000밧 정도를 더 준 거예요, 사실은. 그래야 자기들도 장사 되지요. 여기 가니까 8,300 정도, 네, 8,300 정도 그러더라고요.
근데 여기에다가 쌈레로 완제품으로 어디 다른 회사에서 만드는 걸 끼는 게 아니고 자기가 직접 만들어 끼는 거예요. 믿음이 안 가잖아요. 알았다고. 그리고 이제 서비스 센터를 갔죠. 가서 물어봤어요. 자, 이걸 갈을 수 있냐? 그랬더니 거기서는 통째로 갈아야 된대요. 예, 면, 이 바깥에 안 같이 다 갈아버려야 된대. 근데 8,200 얼마 하는데 한 8,300 정도 하는 거예요. 근데 한 달 걸려야 된대. 지금 신청해 놓으면. 그리고 신청해 놓고도 뭔 일이 생겨서 안 한다 그러면 괜찮대요. 그래? 그럼 신청하자. 그래서 신청해 놨어요. 이 보세요. 나는 항상 이 케이스가, 앞뒤가 케이스가 있는 걸 썼었는데 나중에 젊은 애들처럼 케이스 없는 걸로 했는데 그랬더니 떨어지니까는 말하자면 사고가 이렇게 났잖아요. 그래서 다시 케이스 있는 것을 사가지고 보호를 하고 이렇게 돌아다녀요. 태국에서는 전에도 경험한 바고 우리가 명심해야 되는 것이 가게마다 가격이 천차만별이라는 사실이에요. 가게마다. 예? 그러니까 이 집 가서 물어보고 저 집 가서 물어보고 저 집 가서 물어보고 여러 개 품팔이를 좀 많이 해야 되지. 그렇지 않으면 같은 것을 갖다가 좋은 것도 아니고 같은 것을 비싸게, 배도 비쌀 수도 있는 그런 상황에 간다 그 말이죠. 그걸 내가 알고 있음에도, 예? 그 속았잖아요. 예, 속았습니다. 우리 그 신학교 이 건물을 갖다 관리해주는, 예? 창이죠. 그 총목격으로 일해주는 사람이 있는데 그 친구도 옛날에 이 화면이 상해가지고 가른 일이 있대요. 그러니까 정품을 갈지 않고 그 갈아주는 싸게, 예, 이렇게 갈은 일이 있는데 이게 못 쓰겠더래요. 그래서 내버리고 다시 샀다 그래요. 그러니까 바깥에서 4,500밧에 이걸 만들어주겠다 하는 그 사람한테 갈지 않은 건 다행이죠. 이 전화기 베릴 수가 있잖아요. 이 정품을 갖다 끼워야 하는데 정품 부속을 갖다가 이거 뜯어내고 이거 갖다가 딱 붙여야 되는데, 이런 형편이 됐습니다. 그래서 내가 마음속에 이거 정품이 아니고 지가 만드는 건데, 그런데 그걸 아는 거 다행이고 생각해요. 하여튼 기다렸다 하고 방콕에 가서, 이번 말에 또 방콕에 내려가니까 방콕에 내려가서 지난번에 나한테 9,500 받은 친구한테 이제 물어봤으니까 이거 바깥에 이 유리만 바꿀 수 있냐? 그러면 한 2,000밧에 갈아준다는 거 아니에요? 예, 이 속까지 갈아버리면 또 옛날보다 여기보다 더 비싸게 그렇게 갈아줄 테니까. 그런 형편입니다. 어쨌든 태국에서 사는 지혜는 우리나라가 아니고 우리나라일지라도 마찬가지죠. 그런데 많은 사람 믿어서는 안 돼요. 태국의 불교가 우리에게 그렇게 가르치지 않아요?
나도 믿지 말고 넘도 믿지 말아라. 주님은 나를 믿지 말고 주님을 믿으라. 이러고 있습니다. 어쨌든 태국에서 사는 지혜, 내가 안다고 하면서도 또 당한 그런 지혜를 여러분들에게 나누어 드렸습니다. 여러분들도 어느 때 핸드폰을 떨어져 가지고 이 화면, 이 쩔을 갖다가 가려두는 형편 있잖아요. 그럴 때 여러 군데 가서 물어보기도 하고, 잘 들어보고, 그러다가 가격도 괜찮고, 그리고 뭐 한 데서 이 신품을 사든지, 갈든지 뭐 이렇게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Sawadee TV의 정승의 선교사였습니다.